그 다음에 브릿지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침버를 활용하셔서 스프를 제거해 주시고요. 모델이 없어가지고 상상하는 외형으로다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리감을 좀 줘야 되거든요. 치아 길이가 조금 긴 편이고 커넥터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굉장히 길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조금 더 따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컨택 포인트 정도까지는 분리감을 줘야지만 치아가 훨씬 자연스럽게 개별 치아처럼 보이거든요. 여기 위쪽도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은 약간 더 분리감을 줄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절단 embrasure 쪽도 오버되게 삭제를 해주거든요. 소결이 된 상태에서 이런 커넥터 부위들을 제가 만지는 게 부담스럽더라고요. 파절의 위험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지금 상태에서 살짝 다듬어주고 혹시라도 부족하면은 약간 파우더로 adding을 해주는 게 훨씬 더 모양 잡기나 안정적인 면에서 더 나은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러버 휠인데 이렇게 샤프하게 만들었어요. 이 휠을 활용해가지고 분리감을 주거든요. 견치 쪽에 붙여서 이렇게 절단 쪽 붙여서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견치에 붙여서 이렇게 작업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툴이 좋은 게 뭐냐면은 지르코니아가 강도가 많이 약해지다 보니까 마진 쪽을 다듬는 데 있어서 너무 강한 바를 사용하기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초크 상태에서 이렇게 툴이 조금 지나가기 힘든 이런 proximal 쪽은 이런 러버 휠을 활용해가지고 마진의 두께감을 샤프하게 만들어주거든요. 1번 쪽에서 제가 다듬고 있기 때문에 기울기를 1번 쪽에다가 바짝 붙여가지고 이렇게 분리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2번 쪽에서 할 때는 2번 쪽에서 붙여가지고 컨택 포인트까지는 이렇게 분리를 해주셔야지만 훨씬 자연스러운 분리감을 형성을 해줄 수가 있어요. 아까보다 훨씬 분리감이 좀 생겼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샤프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뾰족한 툴을 활용해서 사이를 살짝씩 더 다듬어 주시면 돼요. 앞에서 긋지 말고 옆으로 뉘어서 이렇게 한번, 이쪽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시면은 굉장히 샤프하고 깔끔하게 분리감을 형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되게 노년층의 모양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치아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로트폼의 형태를 살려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년층은 횡주구보다는 융선만 강조되게 형성을 해줘도 되거든요. 마모로 인해서 텍스처 그런 횡주구들은 다 없어져 있고요. 폼만 남아져 있고 외형은 이런 식으로 contouring을 할게요. 투폼 쪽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스텝을 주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쪽으로는 살짝만, 턱진 것만 살짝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모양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됐죠? 텍스처를 한번 부여를 해볼게요. 카보이드 바로 적당한 융선 정도만 이렇게 형성을 해줄 거고요. 너무 거칠게 세게 들어가지 않게끔 세로로 주고 한번, 가로로도 한번 더 이렇게 다듬으면서 작업을 해줍니다. 세밀한 부드러운 툴을 활용해서 약간만 더 강조를 해줄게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서 실질적으로 텍스처들을 보면은 굉장히 거칠거나 막 되게 깊이감이 엄청나게 깊은 텍스처는 자연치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대부분은 양쪽에 우각 릿지라든지 가운데 쪽에만 세로 융선이 몇 개 있고, 그다음에 부분적으로 마모되지 않은 부분에서의 그런 주파수 같은 거? 그런 것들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너무 강하게는 주지 않고 형태를 돋보이게 할 수 있게끔 양쪽에 릿지, 가운데 쪽에 횡주구 몇 개, 부분적으로 주파수 정도 주는 정도로 주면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중절치 싱글짜리라든지 한두 개짜리의 케이스라면은 옆에 있는 인접치를 따라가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무 강하거나 어색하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파조 같은 경우도 피셔버 같이 강하고 깊은 거를 사용하면 오히려 그 흠집이 너무 어색해서 저는 조금 끝이 살짝은 좀 둥글면서 부드러운 걸 활용하거든요. 하시면서도 약간 강약을 주시면 자연치의 흠집 정도는 어느 정도 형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년치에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생주구들이 형성이 돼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서비컬 쪽으로 가면서 옆에 측면쪽까지 같이 이어서 이런 식으로 형성해 주시고요. denture 휠을 활용해서 조금은 더 부드럽게 표면을 좀 정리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denture 휠이 조금 지나가지 못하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러버 포인트를 활용을 해서 세밀하게 살짝씩 다듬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지르코니아 초크 컨투어링 하는 툴을 소개를 해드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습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점점 초크 contouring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풀지르코니아가 늘어나는 요즘입니다. 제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